오월 이십구일 오늘의 말씀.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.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. 요한일서 일 장 이 절 말씀. 기뻐하며 감사해라. 과거, 현재, 미래에 이르는 내 모든 죄가 용서받았단다. 드러난 죄이든 드러나지 않은 죄이든 모두 사함을 받은 거다. 너에게는 용서가 반드시 필요했고 내가 그 절실한 필요를 영원히 완벽하게 충족시켜 주었다. 나는 아버지와 함께 있다가 너에게로 온 영원한 생명이다. 나를 너의 구주 하나님으로 믿으면 영생을 얻을 수 있단다. 이 놀라운 약속을 믿고 충만한 기쁨을 누리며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내어 쫓으렴. 썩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을 유업이 너를 위해 하늘에 간직되어 있단다. 그러므로 내 미래는 눈부시게 아름답고 확실히 보장되어 있단다. 무한하고 존귀한 이 선물에 대한 최고의 반응은 바로 감사란다. 자주 나에게 감사할수록 내 삶은 더 즐거워질 거다. 너의 감사에 활기를 불어넣을 방법들을 힘써 찾아보아라. 말이나 글로 감사를 표현해 보렴. 침묵의 기도나 속삭임, 외치는 소리, 경배의 노래들도 좋은 방법이란다. 이렇게 감사하는 행동들이 내 환경을 뛰어넘어 커다란 기쁨을 갖는 데 도움이 된단다. 경배의 마음을 즐겁게 표현하려면 시편을 크게 소리 내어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. 구원받은 나의 자녀야. 내 안에서 기쁨을 누려라. 아무것도 너를 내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단다. 주님의 평안이 오늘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